안녕하세요. 작은슥슥이에요. 이번 시간에는 자, 나무를 만들어 볼 건데요. 사과나무를 만들어 볼 거예요. 자, 이렇게 사과나무에 빨간 사과와 초록색 사과가 같이 이렇게 열렸어요. 주렁주렁. 자, 그리고 지지대를 사용해서 딱 세워놓을 수가 있습니다. 자, 같이 한번 멋있는 나만의 사과나무를 같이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자, 먼저 바닥 부분 지지대가 될 수수깡 하나 필요하고요. 수수깡. 그리고 나무가 될 수수깡. 그리고 양면 테이프랑 가위가 필요해요. 자, 이번 시간에는 칼도 한 몫을 해야 되는데 칼 준비해 주시고요. 칼, 수수깡, 양면 테이프. 그리고 고정핀으로 해주시고 싶은 분들은 자, 고정핀도 이렇게 사용할 수 있어요. 수수깡 안에 들어있는 고정핀으로도 붙여줄 수 있답니다. 자, 이렇게 한번 준비해 볼까요? 자, 그리고 여기 사과가 초록색과 빨간색이잖아요. 초록색과 빨간색 수수깡을 자, 여러 개 한번 준비해 볼게요. 자, 준비가 되었다면 바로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하기 전에 좋아요, 구독하기 누르는 거 잊지 마세요. 감사합니다. 자, 먼저 노란 색깔 지지대를 이렇게 만들어 줄 거예요. 긴 거 하나, 그리고 짧은 거 양쪽에 붙일 거 두 개가 있으면 돼요. 이렇게 붙여줄 거예요. 자, 아이들과 함께 하면 이렇게 부러뜨리기를 아이들에게 시켜주고 여기다가 이렇게 양면 테이프를 부모님들께서 딱 붙여주면 친구들이 이렇게 또 붙여보는, 이렇게 붙여볼 수가 있겠죠? 자, 양면 테이프는 부모님들께서 이렇게 붙여주시는 게 오히려 친구들이 빨리빨리 진행하기가 더 수월하고 친구들도 이렇게 자기들이 자르고 하는 게 조금 힘들 수 있으니까 자, 어려운 거는 부모님들께서 조금 해주시고 친구들은 똑똑똑 부러뜨리고 붙이는 걸 하면 될 것 같아요. 자, 이거는 툭 부러뜨려서 얘는 이렇게 세워줄 거예요. 자, 그리고 가지는 입체적으로 만들 거기 때문에 4개. 자, 이렇게 하나, 둘, 붙여줄 거예요. 셋, 네, 이렇게 가지를 4개 해줄 거고요. 자, 친구들이 이렇게 부러뜨리면 이제 부모님들께서 칼로 이 끝 면을 한쪽만 약간 대각선으로 쓱 잘라줘요. 가지를 붙일 때 가지를 그냥 이렇게 옆쪽으로 이렇게 일자로 붙이면 안 예뻐요. 그래서 살짝 위로 이렇게 붙여줄 거기 때문에 대각선으로 이렇게 가지들을 다 잘라주세요. 자, 이렇게. 자, 이렇게 하고 또 붙이는 거는 우리 친구들한테 맡겨도 되겠죠? 자, 이렇게 해서 자, 가지를 한번 붙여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가운데 기둥이 될 사과나무 기둥을 먼저 이렇게 딱 붙여줘요. 붙여주고 아까 우리가 칼로 잘랐던 부분 있죠? 그 부분을 양면 테이프를 붙여서 이렇게 붙여주는 거예요. 양면 테이프를 그 부분에 붙여서 이렇게 자, 뒤쪽에도 이렇게 붙여주고 자, 입체적으로 만들 거니까 사면으로 동서남북 이렇게 해서 입체적으로 붙여주세요. 여기도 붙이고 자, 마지막 한 개 앞쪽에도 하나 딱 붙여요. 자, 이렇게 짠. 자, 이렇게 사과나무 기본 틀이 완성되었어요. 자, 이번에는 초록 색깔 사과. 자, 친구들한테 부러뜨리라고 해요. 이렇게. 자, 요 정도 크기로 사과를 달 거니까 턱턱턱 이렇게 부러뜨려줘. 자, 이렇게 부러뜨렸어요. 빨간색 사과, 빨간색도 턱턱. 자, 이렇게 부러뜨려요. 턱턱. 부러뜨릴 때 우리 친구들이 스트레스 해소하고. 자, 이렇게 해서 이제 또 붙여주는 거예요. 자, 부모님들께서 양면 테이프를 이렇게 붙여서 친구들한테 줘요. 그러면 친구들이 이렇게 원하는 곳에 꾹 눌러서 붙이는 거예요. 이렇게. 어디 붙여볼까? 여기. 초록 색깔도 이렇게 붙여서 주면 여기 붙여야지. 이렇게 붙여보고.
이렇게 해서 얘도 여기에 톡 붙여주고, 자, 친구들이 원하는 만큼 붙여주시면 돼요. 간단하죠? 자, 이렇게 붙였으면, 자, 이렇게 또 이쪽에도 이렇게 붙여서 이제 또 여기 이런데 열매가 주렁주렁 열린 거예요. 여기도 붙이고 열매가 주렁주렁 사과나무에 열매가 많이 열렸어요. 그래서 여기도 달아주고 이쪽에도 쑥, 이쪽에도 여기도 쑥. 자, 이렇게 열매를 가득 달아줬어요. 짠! 완성되었습니다. 멋진 나만의 사과나무가 완성되었어요. 자, 이렇게 친구들이 톡톡 부러뜨려서 직접 붙인 이렇게 열매들 사과나무를 만들어서 이렇게 전시를 해두면 자기가 만들었다는 자신감도 뿜뿜! 너무 좋아하겠죠? 자, 간단하지만 이렇게 내가 완성할 수 있는 사과나무 같이 한번 아이들과 함께 만들어 보는 거 어떨까요? 자, 다 완성한 분들은 좋아요 클릭 클릭, 구독, 알림도 많이 많이 신청해 주시고요. 자, 오늘은 이번 시간에는 사과나무를 만들었는데, 자, 수수깡으로 만들 수 있는 더 많은 것들이 있어요. 다른 영상에서도 많이 확인해 보시고요. 또 재활용으로 만들 수 있는 기발한 아이디어가 있다면 댓글로 빠방 남겨주세요. 감사합니다. 자, 그러면 다음 시간 또 만날게요. 안녕!